<laughs> 우리는 수영장에 가요.
나는 원래
조심해. 어? 선생님.
태풍이 오면 하늘에 구멍이 난 것처럼 비가 주룩주룩 많이 내리고 몸이 슝 하고 날아갈 것처럼 바람도 아주 세게 불어요. 그래서 제품에 플러그를 꼽아두어야 한답니다. 그럼 친구들이 선생님을 좀 도와줄래요?
저기 밀크티.
선생님이 알려준 방법들을 떠올리면서 유치원 이곳저곳을 살펴보도록 해요.
어, 밀크티 있네.
바람이 세게 부니까 물건이 물에 잠기거나 창문이 깨져 다치지 않도록 미리미리 대비하도록 하자.
그렇게 하면 안 되고 테이프를 찬물에 쑥쑥쑥 붙이고 장난감이 다 위에도 옮겨야 되는데.
나랑 약속할 수
아호!
Are everywhere.
영어였어?
What shape is it?
너 알지?
It's a star.
It's a star. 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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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. 됐다. 예. 예. 손, 손파위 오늘은 비가 와요.
어? 움직이네. 죽지 않을까?
바깥 날씨는 어때요? 바깥 날씨는 가슴 금법이 어무 시간 도로.
됐어. 딸기 먹어. 바나나. 다 먹어.
쭉 그려줘.
<laughs> 아니, 왜, 누구 있어? 쭉 그려줘.
쭉 그려줘.
쭉 그려줘. 쭉 그려주지.
쭉 그려줘.
쭉 안 그려줘.
신나게 노래요 춤이도 바빠 모두 함께 랄랄라 내가 만든 이야기.
함께 여행 가고 싶은 친구를 선택한 다음 주황색 버튼을 눌러줘.
내 머리 위에 쓰여진 수보다 수의 크기가 작은 바다 친구를 눌러봐. 친구, 마술 유리교실에 온 걸 환영해.
예.
나는 지금 컵케이크를 꾸미는 마술을 연습하고 있어.
내가 먹으라고 알았어.
친구도 나랑 같이 해볼래?
야미.
1과 1을 모으면 2. 갈색 초코 컵케이크야. 그야. 우와, 마술로 컵케이크를. 나이스 샷. 그럼 시작해볼까?
나 싫어.
나이스 샷.
아!
정말 멋져. 잘했어. 예, 예, 예! <laughs>